안녕하세요. 일삼오 해외선물입니다. 오늘은 미국 CPI 발표입니다. 도대체 씨피아이가 뭐길래 뉴스에서 난리인 걸까요? 오늘은 씨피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란? 소비자 물가지수는 Customer Price Index의 줄임말로 소비자가 구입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 추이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 씨피아이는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매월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성향을 반영하여 각종 데이터를 수집한 뒤 얼마나 변화했는지 측정하여 발표합니다. 씨피아이가 올랐다는 것은 일상에서 소비하는 식비, 생필품, 서비스 등의 물가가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씨피아이가 오른다. 어떤 의미인가요? 자본시장에서는 CPI 변화를 크게 주목합니다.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야말로 인플레이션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며 상승률에 따라 통화정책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생활의 물가가 올랐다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상하는 방향으로 통화정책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가계 및 기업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집니다. 이는 자금 유동성 축소로 이어지고 주식이나 다른 위험자산의 하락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얼어붙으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게 됩니다. 만약 예상 수치보다 아래로 나오거나 예상치를 벗어나게 되면 증시는 불안정하게 큰 폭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씨피아이가 오른다고 무조건 시장이 하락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본시장의 움직임은 지표 하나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요 지표 발표 때는 시장의 흐름과 방향성이 나올 때까지 관망하시면서 더욱 신중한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장이 씨피아이를 주목하는 이유 이제 조금 이해되셨나요? 많은 정보와 나스닥 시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로 입장해주세요. 감사합니다.